사진 고대현 기자 daehyun@ 인사이트 최해리 기자. 배우 류준열이 이명박을 겨냥한 듯한 뼈 있는 농담을 날려 이목을 집중시켰다. 지난 6일 서울 동대문 메가박스에서는 영화 돈 언론 시사회 및 기자간담회가 진행됐다. 이날 행사에는 배우 류준열, 유지태, 조우진, 박누리 감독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다. 이날 류준열은 작품 속 자신의 캐릭터를 소개하면서 영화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다. 류준열은 영화의 번호표 유지태 분가 잡혀가는 신이 나오는데 여유 있는 표정이 인상적이었다. 악인이 당하고 부서질 때 추잡하고 처참한 모습이 아니라 여유 있는 모습이 개인적으로 감동적이었다고 가장 인상 깊었던 영화 속 한 장면을 설명했다. 사진 고대현 기자 daehyun. 그러면서 그는 유지태의 마지막 눈빛을 봤을 때 감옥에 가면 누구처럼 금방 석방될 것 같았다라고 말했다. 사진 인사이트. 한편 류준열이 출연한 영화 돈은 부자가 되고 싶었던 신입 주식 브로커 일현 류준열 분이 베일에 쌓인 작전 설계자 번호표 유지태 분을 만나게 된 후 엄청난 거액을 건 작전에 휘말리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다.